올해 마지막 주일을 저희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달력에 보시면 송년주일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가 송년이란 말은 어떤 뜻인가 하면 사전적인 의미로 하면 묵은 한 해를 보낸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를 이제 보내는 그러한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제 이틀 남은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서 어떤 마음이 좀 자리 잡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병화 시인의 흔적이라는 시가 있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일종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떠난 자리는 고요합니다. 삶이란 눈 덮인 들판을 바람처럼 지나가는 일. 그래도 한 해가 가고 그 흔적은 내 가슴에 쌓입니다. 시인의 고백은 한 해를 보면서 남겨진 흔적이 있다고 고백하는 거죠. 우리 인생이란 또 지난 한 해를 우리가 기간으로 해서 돌아다 보면 눈 덮인 들판에 바람이 지나가는 것처럼 아주 뭐 길지 않은 시간 지나가는데 바람이 떠난 다음에 바람은 떠났지만 바람이 지나간 흔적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걸어온 한 해 동안도 돌아보면 그런 흔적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지를 한번 좀 돌아보고 또 정리하고 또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매듭짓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삶에 어떤 흔적이 있는가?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나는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개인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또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내가 지나온 흔적 가운데, 내가 지나온 일종의 수레바퀴의 궤적 가운데 과연 예수님의 흔적은 어디에서 어떻게 또 얼마나 나타났는지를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송년을 이제 노래한 시들을 아주 여러 편을 지난주에 한번 쭉 찾아봤는데요. 나태주 시인은 올해의 문을 닫으며 라는 제목으로 이 한 해의 마지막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문득 생각해보니 내게는 너무 많은 것들이 있었다. 올해도 어김없이 햇살은 내 얼굴 위에 내렸고 내 발길이 닿는 곳마다 꽃은 피어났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나간 한 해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사람이 각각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죠. 뭐 즐거울 수도 있고 괴로울 수도 있고 기쁠 수도 있고 슬플 수도 있고 그냥 뭐 무덤덤할 수도 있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여전히 해는 떠서 중천에 올라서 내 얼굴을 빌렸다가 또 시간이 되면 해는 지고 또 계절에 따라서 봄에는 봄꽃이 피어나고 여름에는 여름꽃이 피고 가을에는 또 가을꽃이 펴서 내 상황과는 관계없이 내 발길 닿는 곳마다 꽃은 피고 꽃은 졌다는 이야기를 하죠. 전도서도 이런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는데요. 전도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전도자의 말인데 이 세상 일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지만 땅은 영원히 있다. 해는 뜨고 해는 지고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고 이리 돌고 저리 돌아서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바다로 흐르는데 바다를 채우지는 못하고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이미 있던 것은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하게 될 것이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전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고 전도서는 인생의 본질을 딱 집어서 이렇게 요약합니다. 해는 뜨고 지는 것이고 어떤 일이 있어도 강물은 흘러서 바다로 들어가고 바닷물이 흘러서 강으로 해서 역류해서 산으로 갈 수는 없는 거고요. 한 세대가 가면 다음 세대가 오기 때문에 또 했던 일들을 또 하게 되고 뭐 이런 이제 인생의 일종의 반복되는 그러한 특성들을 얘기하죠. 어, 나태주 시인은 이 짧은 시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내가 한 해 동안 누구보다도 많이 사랑을 받고 누구보다도 행복했다는 것을 이제는 깨닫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마지막 고백을 한번 저희가 신앙의 관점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돌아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다 다르고 또 우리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또 구분할 수 있을까? 말하자면 우리가 한 해 동안 남긴 흔적이 사랑받은 흔적이 있고 또 사랑의 반대로는 상처를 받거나 또 미움을 받거나 학대당한 흔적이 있을 수 있죠. 행복한 흔적이 있고 또 불행한 흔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흔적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나한테 사랑받은 흔적이 더 많았는지 또 상처받고 미움받고 어려움을 당한 흔적이 더 많았는지 한번 한 해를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사랑을 받으면 행복하니까 행복한 마음이 있었던 때가 더 많았나 아니면 불행한 마음이 더 많았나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기억이 공정하진 않다는 거죠. 아주 객관적으로 다섯 번 사랑받고 세 번 상처받고 미움받았다면 사랑받은 것은 사람이 대부분 쉽게 잊고 자기가 상처를 받고 미움받고 어려움을 당한 거는 크게 생각한다는 거죠. 말하자면 과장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인간의 기억은 다 왜곡되기 쉽다는 거죠. 공정하고 또 객관적으로 기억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것은 뭐 저희가 영상을 녹화하고 또 소리를 녹음하는데 뭐 아주 기계적으로 할 때만 가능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제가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요. 삼십 분 정도의 이 짧은 시간 제가 나눈 이야기들을 여러분이 다 기억하는 게 각각 다를 때가 많고 사실은 전부 다릅니다. 저희가 제자훈련과 같은 훈련을 해서 어, 설교를 채록해서 요약해서 내는 일종의 보고서를 내는 매주 그런 훈련을 해보면 어, 그냥 설교를 어, 예배 중에 들을 때하고 다시 어, 재생해서 두 번, 세 번 들으면서 요약할 때는 들리지 않던 것이 들리고 깨닫지 못하던 것을 깨닫게 되고 좀 더 알게 되고 설교 주제가 어디 있는지 또 설교자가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점점 알게 된다는 거죠. 사람은 비슷한 삶을 살아도 누군가는 더 많은 기쁨을 경험하고 그 기쁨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또 기쁨을 고백하게 되면 훨씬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똑같은 상황인데 믿지 않는 사람보다 여러분들이 비교적 어려운 일을 잘 이겨내고 또 힘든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고 여러분들도 어려운 가운데 평화를 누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또 교회가 박해를 받고 어려웠던 바울 사도가 교회를 세우던 주 일 세기경에 우리가 초대교회라고 불리는 초기 교회 공동체에서도 바울 사도는 이 점을 늘 강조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내가 다시 말하는데 여러분들은 기뻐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시면 모든 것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생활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빌립보서 사장의 아주 유명한 구절인데, 기쁨을 내가 생각할 때의 기쁨과 그 기쁨을 어떻게 누릴 것인가 하는 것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받았던 기억들이 여러분도 혹시 지금 어, 별로 그냥 지나쳐서 잘 기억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좀 기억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상처받고 미움받고 어려웠을 때보다 사랑을 더 많이 받았구나.
누군가 나를 더 많이 예뻐해주고 도와주고 격려했구나. 그때 여러분들이 복 있는 인생인 것을, 또 행복한 인생인 것을 스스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행복학이라는 분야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주로 생겨서 뭐 여러 대학에도 생기고요. 많은 책들이 지금 이제 사회에 나오고 있는데, 비슷한 상황 혹은 똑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비교적 더 행복감을 많이 느끼고 어떤 사람은 불행한 감을 더 많이 느낀다 그러죠. 그 차이가 어디 있는가 하면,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늘 첫 번째로, 두 번째로 뭘 생각하냐면 나를 사랑해준 사람, 도와준 사람, 내가 사랑받은 일, 도움을 받은 일을 더 많이, 더 크게 기억한다는 거죠. 이런 사람은 매일매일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죠. 내 인생이 불행하다고 느끼고 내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느끼고 뭐 이런 우울한 감정을 더 많이 갖는 사람들은 늘 첫 번째로 나한테 상처 준 사람, 내가 상처받은 일, 나를 힘들게 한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일, 이 일들이 그의 생각과 그의 영혼과 그의 삶을 지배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스스로 더 불행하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또 하늘을 돌아다 보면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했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았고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살았다면 많은 사랑받는 일이 매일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도움을 받고 격려를 받고 사랑받은 일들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여러분을, 오늘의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거죠. 결국 묵은 해를 돌아보는 것, 우리가 지나간 한 해를 돌아보는 건 시간으로 보면 과거의 일입니다. 과거를 우리가 어제라고 부르죠. 어제의 일입니다. 근데 의외로 사람들이, 특별히 한국 사람들이 이 과거에 붙잡혀서, 붙들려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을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많은 분들이 많은 퍼센트로 과거에 붙잡혀 사는 특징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이란 과거에 붙잡혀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하여 미래를 기대하며 사는 것이라고 구분을 좀 해드렸습니다. 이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에 무엇인가가, 뭐 과거의 사람이든 과거의 사건이든 과거의 상황이든 과거의 경험이든 과거의 기억이든 여러분의 삶을 지배한다면 여러분은 자유롭고 복이 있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 안에서 자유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함을 입은 삶을 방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옛사람의 옛습관입니다. 과거는 지나간 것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과거에 붙잡혀 사는 것이 아니고 과거가 오늘의 나에게 영향을 물론 주지만 그 영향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뛰어넘어서 오늘이 내일의 좋은 디딤돌이 되도록 미래를 향하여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길입니다. 과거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이 과거를 이해하고 정의하고 해석하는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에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해를, 미래, 내일이죠. 새로운 해를 여러분들 기대 가운데 맞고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기 위해서는 오늘을 잘 살펴봐야 하고 오늘의 영향을 주셨던 어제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서 어제 거울이 내가 어떤 거울로 어제를 보고 있나 하는 점을 돌아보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는 어제를 잘 다뤄야 하고 내일을 잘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가 새벽기도의 시간에 제가 한 십오 년 전쯤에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더글러스 맥아더가 썼던 아들을 위한 기도, 자녀를 위한 기도로 제가 바꿔서 얘기했는데요. 그 기도문에서 여러 가지 그리스도의 관점들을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문에서 더글러스 맥아더는 이런 시간에 대한 일종의 기도를 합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결코 과거를 잊지 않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삶은 미래를 향한 삶입니다. 어제의 내 모습은 물론 그렇지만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면 미래의 내 모습은 더 변화되고 성숙되고 아름다워질 것이다 하는 분명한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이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고 그 약속을 잘 이루는, 성취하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사회에 십수년 전부터 인문학 읽기, 뭐 인문학 독서가 굉장히 강조되고 유행을 했는데요. 인문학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문명 중에서 아주 뼈대를 이루는 문사철입니다. 문학, 사학, 철학이죠. 그 중에서 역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역사를 중시하고 역사를 통해서 다음 우리의 자녀들, 자녀 세대를 교육한 이유는 역사를 보면서 흐름과 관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가 흘러가는 큰 흐름이 있고 그 흐름이 우리 일종의 관점을 가져다 줍니다. 길게 역사를 놓고 그 역사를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사람이 살아가는 것, 또 인간이 갖고 있는 생각, 또 문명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역사를 통해 교훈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문학적인 읽기 또 독서가 유행합니다. 이 역사를 자녀교육에 제일 잘 사용한 것이 이스라엘입니다.
유대 역사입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를 훈련할 때 이스라엘의 초기 역사를 통해서 주로 훈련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의 첫 다섯 권의 책을 성서대학에서 여러분이 배우신 것처럼 토라라고 부르는데요. 이 토라의 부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래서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는 이 부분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모든 훈련과 교육의 일종의 기본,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 역사교육의 핵심은 어떤 것인가 하면 출애굽 스토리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민족, 히브리인들을 선택하셔서 모세라는 인물을 통해서 출애굽하게 하시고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시고 광야길을 거쳐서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시는 바로 구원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읽게 하고 설명해주고 알게 하고 또 기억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삶을 살아가는 일종의 지혜를 알려주었습니다. 뭐 역사를 보는 관점이 여러 가지 있지만 대부분 시작은 연대기적인 관점에서 하죠. 일의 순서대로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어떤 왕이 생기고 어떤 사건이 있고 이렇게 정리하지만 역사가 점점 깊어질수록 자신의 관점으로 역사를 풀어서 다시 재저술을 하게 됩니다. 재해석하게 됩니다. 성경의 역사는 연대기적인 역사가 아니고 신명기 사가라고 하는 신명기의 신학을 관점으로 해서 쓴 것이 구약의 줄기를 이루는데요. 신명기의 가장 큰 교훈이 어디냐면 우리가 읽은 육 장에 있습니다. 육 장에 보면 저희가 십 절 십삼 절을 읽고 육 장 전체를 여러분들이 여러분 읽으시도록 묵상 본문으로 제가 해드렸는데요. 어, 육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조상을 향하여 주리라고 약속하신 땅으로 내가 들어갔을 때 내가 큰 성읍에 들어가는데 너 자신이 건축하지 않은 성이다. 내가 집에 들어가는데 그 집에 있는 물건들이 너 자신이 채운 게 아니다. 우물이 있는데 그 우물도 내가 판 게 아니다. 또 포도원과 감람나무가 있는데 내가 심고 가꾼 게 아니다. 그런데도 성읍을 주시고 집을 주시고 포도, 포도원을 주시고 또 우물을 주셔서 배불리 먹게 되었을 때 십이 절에 보면 너는 조심해서 너를 애굽 땅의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여호와를 잊지 말라. 이것이 이스라엘 부모가 자녀들에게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부모들이 경험한 것, 조상들이 선조들이 경험한 것은 과거의 일이죠. 그 과거의 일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우리 자신의 수고와 노력에 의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너의 조상에게 선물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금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 또 우리가 성광교회 신앙공동체를 섬기는 것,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는 내가 선택했고 내가 수고했고 내가 노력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점점 믿음이 성숙해져서 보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하고 노예로 살다가 광야길을 헤매다가 성읍에 들어가서 집에 들어가서 정착 생활을 하게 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수룬이 살이 찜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이 찌고 부대하고 윤택해짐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아주 소홀히 업신여기게 되었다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과거의 영향을 굉장히 받는 것 같지만 과거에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은 것은 쉽게 잊는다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지금의 우리 그리스도인이 똑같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 내가 구원받기 삶의 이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계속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고 소홀히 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의 삶이 좀 더 안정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더 좋은 단계로 나아가고 성숙한 생활을 하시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기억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불만족스러웠던 것, 어려웠던 것, 이것들을 기억하면 한 해가 굉장히 어려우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누구를 보내셔서 그 어려움 가운데 나를 도우셨는지, 어떤 일들이 있어서 내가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지 돌아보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것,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경험들을 찾으시고 그 경험이 있을 때 무릎 꿇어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에 이 순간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것을 기억하겠습니다. 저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자녀들도 이것을 기억하게 하겠습니다. 이처럼 어제, 과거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가면 내일, 미래에 복 있는 인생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신명기 육 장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십 절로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데요. 아이들이 묻습니다. 이십 절 보면 훗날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 규례는 일정한 규칙이죠.
법도는 법률과 제도를 우리가 법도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정해진 일정한 규칙, 예를 들어 절기와 같은 것, 뭐 유월절이나 무교절 같은 것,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법, 우리가 십계명이라고 기억하지만 신명기 법과 같은, 또 희년 제도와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법칙과 규칙과 제도들이 왜 우리에게 주어졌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물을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규례를 주시고 법칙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위해서 주셨다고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즉 규례와 법도와 하나님 주신 규칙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약속을 주시고 우리는 그것을 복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복이 아니라 우리에게 일종의 깨달을 수 있는 질책과 견책과 벌을 주신다 하는 것이 아주 기본적인 신명기의 어, 교훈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두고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교회 역사를 통해 마땅히 그리스도로서 해야 될 바를 우리가 자꾸 강조하고 되새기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따라감으로 하나님께서 그 삶을 따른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누리고 얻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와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육 장은 앞으로 가면 육 장 사 절에 들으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들으라 라는 본문으로 시작합니다. 이것이 히브리어로는 쉐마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쉐마 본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것은 기독교 교육, 어, 우리가 얘기하는 신앙 교육의 아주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이 쉐마 본문은 크게 나누면 세 가지 정도 교훈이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잊지 말게 하라. 이것이 우리 신앙교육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일들, 이 역사는 우연히 흘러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죠. 하나님 주관하시기 때문에 이 역사 가운데 역사의 흐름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규례와 법들을 지켜야 아름다운 삶, 복 있는 삶, 축복받은 삶을 받을 수 있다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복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신명기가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에 순종하려고 애써야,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자신이 실천하려고 노력하시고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반복해서 알려주셔야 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알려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더 노년이 돼서 아이들이 성인이 돼도 이 점을 아이들이 잊지 않도록 강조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어제의 거울을 통해서 오늘을 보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점을 여러분에게 강조해 드렸습니다. 과거를 볼 수 있어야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이 인도하신 일, 그 믿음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오늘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교훈이 소중함을 배울 수 있고 그것을 지키는 신앙인으로 살아갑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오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규례와 법들을 잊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오늘을 위해서는 어제의 거울이 잘 닦여져 있어야 하고 잘 보이도록 맑은 거울이 되어야 하고, 그것이 오늘로 이어질 때 새로운 내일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어제 오늘과 내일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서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글러스 맥아더의 자녀를 위한 기도를 꼭 기억하십시오. 미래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결코 과거를 잊지 않게 하소서. 여러분, 이 점을 마음 가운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